4월 1일 사순 4주 화요일 사순절 매일묵상 안내드리겠습니다. 일독서의 말씀은 에제키엘 47장 1절에서 9절 그리고 12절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성시는 시편 46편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복음서의 말씀은 요한복음 5장 1절에서 3절 그리고 5절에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여, 우리 입을 열어주소서. 우리가 주님을 찬미하리이다. 하느님, 우리를 어서 구원하소서. 주여, 우리를 빨리 도와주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기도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새롭게 만들어 주시나이다. 구하오니 우리의 연약한 본성이 풍성한 은혜로 변화되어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새로운 삶으로 거듭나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 분 하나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일독서의 말씀은 에제키엘 47장 1절에서 9절 그리고 12절의 말씀입니다. 나는 다시 그분에게 이끌리어 성전 정문으로 가보았다. 그 성전 정면은 동쪽을 향해 나 있었는데 그 성전 동쪽 문턱에서 물이 나오는 것이 보였다. 그 물은 제단 남쪽으로 해서 성전 오른쪽 벽에서 뻗은 선을 타고 흘러내려갔다.
나는 그분에게 이끌리어 북문을 나가 바깥길로 해서 바깥 동문께로 돌아가 보았다. 물이 그 대문 오른쪽에서 솟아나는 것이 보였다. 그분이 측량줄을 가지고 동쪽으로 재면서 가다가 천척되는 곳에 이르러 나더러 물을 건너라고 하기에 건너보니 물이 발목에 찼다. 그분이 또 재면서 가다가 천척되는 곳에 이르러 나더러 물을 건너라고 하기에 건너보니 물이 무릎에 찼다. 그분이 또 재면서 가다가 천척되는 곳에 이르러 나더러 건너라고 하기에 건너보니 물이 허리에 찼다. 그분이 또 재면서 가다가 천척되는 곳에 이르러 보니 건널 수 없는 강이 되어 있었다. 물이 불어서 헤엄이 나치면 건널까 걸어서는 건너지 못할 강이 되어 있었다. 너 사람아 보지 않았느냐 하고 말하며 그분은 나를 강가로 도로 데리고 갔다. 되돌아와 보니 강을 끼고 양쪽에 나무가 무성한 것이 보였다. 그분이 말씀하셨다. 이 물은 동쪽으로 가다가 메마른 벌판으로 흘러내려 사해로 들어간다. 이 물이 짠 사해로 들어가면 사해의 물마저 단물이 된다. 이 강이 흘러 들어가는 곳이면 어디에서나 온갖 생물들이 번창하며 살 수 있다. 어디로 흘러 들어가든지 모든 물은 단물이 되기 때문에 고기가 득실거리게 된다. 이 강이 흘러 들어가는 곳은 어디에서나 생명이 넘친다. 이 강가 양쪽 언덕에는 온갖 과일나무가 자라며 잎이 시드는 일이 없다. 그 물이 성소에서 흘러나오기 때문에 다달이 새 과일이 나와서 열매가 끊어지는 일이 없다. 그 열매는 양식이 되고 그 잎은 약이 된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의 성시는 시편 46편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느님, 우리의 힘, 우리의 피난처시니 어려운 고비마다 항상 구해주셨다. 땅이 흔들려도 산들이 깊은 바다로 빠져들어도 우리는 무서워 아니하리라.
바닷물이 우지지며 소용돌이 치고 밀려오는 그 힘에 산들이 떨지라도 만군의 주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 야곱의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시다. 강 물줄기들이 하나님의 도성을, 지존의 거룩한 처소를 즐겁게 한다. 그 한가운데에 하나님이 계심으로 흔들림이 없으리라. 첫 새벽에 주께서 도움을 주시리라. 한 소리 크게 외치시니 땅이 흔들리고 민족들은 뒤설레며 나라들이 무너진다. 만군의 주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 야곱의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시다. 너희는 와서 보아라. 세상을 놀라게 하시며 주께서 이루신 이 높으신 일을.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복음서의 말씀은 요한복음 5장 1절부터 3절 그리고 5절부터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얼마 뒤에 유다인의 명절이 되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셨다. 예루살렘 양의 문 곁에는 히브리 말로 벳자타라는 못이 있었고 그 둘레에는 행각 다섯이 서 있었다. 이 행각에는 소경과 절름발이와 중풍병자 등 수많은 병자들이 누워 있었는데 그들은 물이 움직이기를 기다리고 있었다. 그들 중에는 38년이나 앓고 있는 병자도 있었다. 예수께서 그 사람이 거기 누워있는 것을 보시고 또 아주 오래된 병자라는 것을 아시고는 그에게 낫기를 원하느냐 하고 물으셨다. 병자는 선생님, 그렇지만 저에겐 물이 움직여도 물에 넣어줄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 혼자 가는 동안에 딴 사람이 먼저 못에 들어갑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예수께서 일어나 요를 걷어들고 걸어가거라 하시자 그 사람은 어느새 병이 나아서 요를 걷어들고 걸어갔다.
그날은 마침 안식일이었다. 그래서 유다인들은 병이 나은 그 사람에게 오늘은 안식일이니까 요를 들고 가서는 안 된다 하고 나무랐다. 나를 고쳐주신 분이 나더러 요를 걷어들고 걸어가라고 하셨습니다. 그가 이렇게 대꾸하자 그들은 너더러 요를 걷어들고 걸어가라고 한 사람이 도대체 누구냐 하고 물었다. 그러나 병이 나은 그 사람은 자기를 고쳐준 사람이 누군지 알 수 없었다. 예수께서는 이미 자리를 뜨셨고 그곳에는 많은 사람이 붐볐기 때문이다. 얼마 뒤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그 사람을 만나 자, 지금은 네 병이 말끔히 나았다. 다시는 죄를 짓지 마라. 그렇지 않으면 더욱 흉한 일이 너에게 생길지도 모른다 하고 일러주셨다. 그 사람은 유다인들에게 가서 자기 병을 고쳐주신 분이 예수라고 말하였다. 이때부터 유다인들은 예수께서 안식일에 이런 일을 하신다 하여 예수를 박해하기 시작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잠시 침묵으로 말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묵상 나눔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복음서의 내용은 예수님께서 38년 된 병자를 고치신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벳자다라고 불리는 연못으로 가셨습니다. 거기에는 수많은 병자들이 누워 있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그 연못의 물이 사람의 병을 고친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연못 주위에는 병을 고치기 위해서 수많은 병자들이 누워 있었습니다. 그 중에는 38년이나 병에 걸려 누워있던 사람도 있었습니다. 이것은 그 병자의 병이 그만큼 고질병이었고 나을 가망도 거의 없었음을 의미합니다.
이런 그에게 예수님께서 낫고자 하는지 물어보셨습니다. 그곳에 있는 수많은 병자 중에 왜 하필 그 사람을 선택했는지는 우리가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자비와 사랑으로 그 사람을 치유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 사람은 예수님이 누군지 몰랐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을 믿은 것도 아니고 예수님께 치유를 간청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예수님께서 그 사람을 치유해 준 것은 전적으로 예수님께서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사람에게 낫고자 원하는지 질문한 것은 예수님께서 치유할 능력이 있고 치유할 의지가 있다는 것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은 엉뚱한 대답을 합니다. 자신을 연못에 넣어줄 사람이 없다고 대답한 것입니다. 이것은 그 사람의 주변에는 돌봐줄 사람도 없이 몹시 딱한 상황에 있었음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일어나 요를 걷어들고 걸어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치유의 연못과 관계없이 자신의 말씀만으로도 치유를 할 수 있다는 것을 드러내 보이신 것입니다. 그 사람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요를 걷어들고 걸어갔습니다. 그런데 그날이 안식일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의 율법에는 안식일에는 물건을 나르는 일이 금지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그 사람을 비난한 것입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아팠던 사람이 병이 나아 건강해진 것에는 관심이 없고 단지 요를 들고 걸어간 것을 문제 삼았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들은 치유의 기적에는 아무런 관심이 없고 단지 안식일 규정을 어기도록 한 것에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그 사람들의 마음이 이미 굳을 대로 굳어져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나중에 그 병자를 고쳐준 사람이 예수라는 사실을 알고 유대인들은 예수를 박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안식일 규정을 철저하게 지킨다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안식일 규정을 어기고 있는 것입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킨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를 실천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병든 사람을 고쳐주고 힘든 사람을 도와주고 슬퍼하는 사람을 위로하는 것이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안식일의 근본 정신은 잃어버린 채 단지 문자 규정에만 관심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는 우리는 진정으로 무엇이 중요한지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 신앙인들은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를 실천해야 합니다. 그리하여 약한 사람들을 보호하고 병자들을 위로하며 치유하고 주님의 자비와 사랑을 실천해야 할 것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나는 믿나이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늘과 땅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하나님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나시고 본티오 빌라도 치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음의 세계에 내려가시어 사흘 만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하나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다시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모든 성도의 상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몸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생명을 믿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소서. 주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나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마침 기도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이 시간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어 한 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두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여 기도하는 곳에 나도 그들과 함께 있겠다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약속하셨나이다. 비오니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가장 유익한 대로 채워주시며 이 세상에서 당신의 진리를 깨닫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주시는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소서. 아멘. 이제 교회와 세상을 위해서 중보기도 하시기 바랍니다. 그 이후에 자유롭게 개인기도 바치시기 바랍니다.